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룻기 1장의 말씀인데요. 봉독은 1절에서 6절과 15절에서 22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1장의 말씀, 룻기 1장 1절에서 22절인데요. 봉독은 1절에서 6절과 15절에서 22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에 유다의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그 남자 이름은 엘리멜렉이고 아내 이름은 나오미이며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태생으로서 에브랏 가문 사람인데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 거기에서 살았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두 아들만 남았다. 두 아들은 다 모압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한 여자의 이름은 룻이고 또 한 여자의 이름은 오르바였다. 그들은 거기서 10년쯤 살다 살았다. 그러다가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으니 나오미는 남편에 이어 두 아들마저 잃고 홀로 남았다. 모압 지방에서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하였다. 16절에서 15절에서 22절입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다시 타일렀다. 보아라, 네 동서는 저의 겨레와 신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의 뒤를 따라 돌아가거라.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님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의 겨레가 내 겨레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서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마음먹은 것을 보고 더 이상 말리지 않았다. 그 두 사람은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니 온 마을이 떠들썩하였다. 아낙네들이 이거에 정말 나오미인가 하고 말하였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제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여 나오미는 모압 여인인 며느리 룻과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왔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렀을 때는 보리를 거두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참 좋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화요일은 오전 11시에 이곳 본당에서 화요 중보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은 중보기도 팀이자 중보기도의 사람들입니다. 11시 기도회에 함께 하실 수 있는 경우 함께 하시면 좋겠고, 그러하지 못한 경우 이 화요 중보기도회를 위하여서 그리고 중보기도 팀을 위하여서 있는 자리에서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어제를 이제 끝으로 사사기가 마쳐졌죠. 주말간에 19장부터 21장까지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는데 제 마음이 어려울 정도로 아주 어두운 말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어두운 시대에도 하나님의 한 줄기 빛을 예비해 두고 계셨는데요. 그 말씀이 오늘 룻기입니다. 이 룻기는 제가 참 사랑하는 성경 중 하나인데, 이 룻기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의 엘리멜렉이라는 남자의 집안 이야기로 열려집니다. 왕이 없던 시대, 곧 사사시대에 이 엘리멜렉만큼은 하나님이 왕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엘리멜렉이라는 뜻 자체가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나 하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그는 끝까지 지켰어야 할 하나님의 왕된 삶을 지키지 못해요. 그가 끝까지 머물렀어야 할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자 그곳을 떠나 가지 말아야 할 이방 땅 모압 땅으로 향하게 되어집니다. 사실 그가 거하던 곳이 유다 땅 베들레헴이라고 하였는데요. 이 유다라는 의미는 찬양이라는 의미거니와 베들레헴이라는 의미는 빵집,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의미로 베들레헴은 말씀의 집인 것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엘리멜렉만큼은 하나님께 찬양이 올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집인 이 유다 땅 베들레헴에 무슨 일이 있어도 머물렀어야 했습니다. 엘리멜렉만큼은 베들레헴을 지켰어야 했지요. 하지만 그는 기근이 들자 곧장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하여서 베들레헴을 버리고 모압으로 이주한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집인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이주할 때에는 잘 될 줄 알았을 거예요. 성공할 줄 알았을 겁니다. 이제는 떵떵거리고 살 줄 알았겠죠. 하지만 그 결국은 매우 비참하였습니다. 모압에서 엘리멜렉 본인이 죽게 돼요. 뿐만 아니라 두 아들 말론과 기룐 또한 그 모압 여자와 결혼까지 시켰지만 그 모압에서 말론과 기룐 두 아들도 죽게 됩니다. 결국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의 아내인 룻과 오르바, 이 세 여성만이 덩그러니 남게 된 거예요. 모든 남자가 다 죽게 된 겁니다. 엘리멜렉의 아내였던 이 나오미는 다 잃었어요. 다 끝났습니다. 남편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두 아들을 잃었어요. 내 아들 잃은 슬픔, 내 자녀 잃은 슬픔보다 더 큰 슬픔은 없을 겁니다. 나오미의 이름은 원래 기쁨, 희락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그의 기쁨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완전한 슬픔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된 겁니다. 하지만은요, 성경은 끝난 것 같은 이때, 완전히 망하고 실패한 것 같은 이때에 아니야, 다시 시작이야 말해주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모압 지방에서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차렸다. 자, 처음 모압으로 갈 때 나오미에게도 기대와 설렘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지긋지긋한 흉년을 맞이한 이 가난뱅이 같은 베들레헴, 이 시골을 떠나서 가장 부유한 집안, 가장 부유한 곳인 모압으로 떠나면서 여러 가지 꿈을 꿨을 거예요. 마치 아메리칸 드림을 꾸듯이, 마치 성경하는 사람처럼. 그러나 이제 그 모압은 인생 최악의 끔찍한 땅이 되었습니다. 모압 땅에서 내 두 아들과 내 남편을 묻었어요. 그러니 모압은 나오미에게 있어서 가장 끔찍한 기억이 있는 땅이었던 거죠. 그러나 그때가 자기가 싫다 떠난 베들레헴에서 풍년의 소식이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분양권 하나 받아서 신도시로 옮겨지면 이제 내 집도 마련하고 정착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 사람을 만나 결혼하고 이 계약을 성사시키면 이제는 좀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사실은 그 집이, 그 가정이, 그 계약건이 모압이었던 거죠. 내 성공을 위하여 떠났는데, 내가 잘 되는 길을 위하여 이렇게 내디뎌 보았는데 사실 망하는 길이었던 거예요. 오히려 극심한 흉년을 만나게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연거푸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바로 그때 망했다 하지 아니하고 다시 시작하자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룻기의 나오미를 볼 때마다 저희 어머님이 떠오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정말 나오미 같은 삶을 사셨기 때문이에요. 저희 집에는요, 이 사랑의 매라는 매가 있었거든요. 그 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혀 있는 매였습니다. 때때로 어머니께서 저를 혼내실 때면 그 매를 드시고는 하였는데, 그러고 나서 꼭 말씀을 펴놓고 말씀 읽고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제 귓가에 쟁쟁거리는 기도 소리가 있어요. 하나님, 슬기만큼은 주님의 신실한 종으로 살게 하소서. 저와 같이 헤매이지 아니하고 저와 같은 인생 살지 아니하고 주님의 신실한 주의 종으로 진실된 목회자로 사용하소서. 이런 기도를 하셨어요. 어머니 방법이 사실 100% 옳다고는 못하죠. 어느 정도 투박한 방법도 있습니다만 어머니의 이 사랑의 매가 저에게 어린 저한테 설득력이 있었던 까닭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삶이 뒷받침되어지고 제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홀어머니셨던 저희 어머니도 본인의 어머니죠. 저의 외할머니이신데 본인의 홀어머니와 함께 사셨다 그러죠. 그 둘이서 그리고 남동생 하나 데리고 아주 녹록치 않은 삶을 사시다가 근현대사의 아주 어려운 삶들을 살다가 결혼을 하셨다 그래요. 저희 어머니께는 결혼이 모압 땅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결혼하면 조금 숨을 쉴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가 있으셨다고 그러죠. 그때부터 오히려 본격적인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께 결혼은 모압으로의 피신과도 같았는데, 그러나 그 모압은 정말 끔찍한 곳이었던 거예요. 아버지의 가정폭력과 그리고 어머니가 결혼하시기 전에 미처 알지 못하였는데 결혼 후에 알게 된 아버지의 다른 자녀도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의 여러 가지 죄악들이 겉으로 드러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이러다 내 아들도 죽겠다 싶으셨다 그래요. 아버지의 여러 가지 집안에서 폭력을 비롯한 어려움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어머니께서 제가 4살 때 저를 데리고 도망쳐 나와서 살게 되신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하여 이 집 저 집 숨어 지내시다가 전도를 받게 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믿게 되신 거죠. 그렇게 어머니의 영혼이 영적인 모압에서부터 영적 베들레헴으로 돌이키게 되신 겁니다. 그러나 어머니께서는요, 영적으로만 돌이키신 게 아니었어요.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믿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있습니다. 자신이 살던 곳, 그 동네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곳에 돌아가면 우리 가정의 속사정을 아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속사정을 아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뻔연하였죠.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유, 저 사람 남편이 어떤 어떤 사람이라면서 야, 그 사람의 전처야 심각하네, 나쁜 가정이네, 죄인이라면서 이런 수군거림을 다 감당을 하셔야 됐어요. 때로는 그런 손가락질을 피해 고든 길도 돌아가셨던 기억도 제 기억에 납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어머니께서 선택하신 일은 맞서고 아니에요, 우리 집 그렇지 않아요, 이런 것 아니셨어요. 처음 교회를 다니게 되셨으니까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교회 열쇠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밤마다 아무도 없는 예배당에 가서 엄청 울며 불며 기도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눈을 떠서 새벽 기도하고 또 새벽이 맞춰지면 아침이 맞도록 부르짖으며 기도하고를 반복하며 사셨어요. 그 어머니의 몇몇 기도 내용이 제 귓가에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아들에게 상처 주는 부모 되어 죄송합니다. 하나님께 상처 드려 죄송합니다. 평생 동안 주님의 일 감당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슬기만큼은 저처럼 슬기 아버지처럼 악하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헤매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진실되고 정결하게 사용하여 주소서. 이런 기도의 내용들이 저를 재우고 드리는 어머니의 기도이셨어요. 아마 이러한 어머니의 삶과 기도를 제가 알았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사랑의 매를 대실지라도 어린 저에게 어머니가 설득력 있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회개가 무엇이지요? 돌이키는 거예요. 잘못된 방향으로 미친 듯이 달리던 차가 잘못된 방향을 깨닫고 유턴하듯이 완전히 돌이키듯이 회개는 완전히 돌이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마음과 생각만 돌이키는 것이 아닌 겁니다. 그 삶까지도 돌이키는 거죠. 오늘 나오미가 그렇게 행하고 있는 거예요. 나오미는 후회하고 생각하며 자책하거나 남 탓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에서부터 돌이켰거니와 그 발걸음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돌이킨 삶을 산 거예요. 그 삶을 보고 나오미의 며느리였던 룻이 이같이 고백했던 겁니다. 16절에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16절을 다 보면은요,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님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님의 결의가 내 결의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나오미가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겠으니 이 며느리 두 사람 오르바와 룻에게 각자 살 길을 찾아라. 너희는 젊지 않니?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둘 모두 극구 어머니 곁에 남겠다고 하다가 오르바라는 며느리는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룻은 아주 못 박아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머님, 나는 떠나지 않아. 어머님의 결의가 내 결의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룻은요, 단지 나오미와 함께 인간적인 관계와 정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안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고백하고 있는 거죠. 평생 모압에서 살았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지만 그의 안에 믿음이 생긴 겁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했을까요? 나오미인 거죠. 나오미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사실 나오미는 연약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나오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답지보다는 오답지에 같은 삶을 살았어요. 그렇다면 룻은 나오미의 무엇을 보고 하나님을 믿으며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까? 나오미의 회개입니다. 나오미는 연약하였고 오답지 같은 인생이었고 실패한 인생이었고 완전히 망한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회개만큼은 나오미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가 베들레헴에 돌아가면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것 룻도 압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돌아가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것 룻도 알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자신의 잘못과 실패와 죽음의 인생에서 돌이키는 이 나오미의 돌이킨 삶, 그 회개의 고백, 그 고백적인 삶이 룻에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와 같죠. 우리가 예배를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종교 생활을 많이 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내 가정의 자녀와 내 가정의 배우자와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돈 많이 벌고 많이 헌금하고 세상적인 성공 거두었다고 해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연약해요.
우리는 때로는 틀렸고 때로는 실패하지요. 때로는 오답지 같은 삶을 삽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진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고백하며 돌이킨 그 삶을 보고 우리의 가정과 세상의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의 교우들이 아, 저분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봐, 저분의 고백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봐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나오미와 룻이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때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오미를 향하여 조롱하듯이 말했어요. 이게 정말 나오미가 맞아? 하였단 말입니다. 19절을 보면 그 두 사람은, 나오미와 룻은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니 온 마을이 떠들썩하였다. 아낙네들이 이게 정말 나오미인가 하고 말하였다. 나오미라는 뜻은요, 기쁨이에요. 희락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나오미를 보면서 조롱하듯이 말하는 거예요. 기쁨이라면서, 희락이라면서 이게 뭐가 기쁜 거야? 당신 그렇게 잘 나갈 때 모압 땅으로 떠났잖아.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 잡아먹고 두 아들 잡아먹었다면서 기쁨이라며, 희락이라며, 어이구 망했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나오미가 어떠한 대꾸하지 않고 혹은 나를 일로 이끌었던 엘리멜렉 탓하지 않고 다른 누구도 탓하지 않고 이렇게 고백해요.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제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치셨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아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나를 마라라고 부르세요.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이 희락이라면, 기쁨이라면 마라라는 뜻은 쓰다, 고난이다 라는 뜻입니다. 나오미가 스스로 고백하기를 내가 하나님께 벗어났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게 하셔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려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내 인생의 쓴맛을 보게 하셨어요. 나는 기쁨이 아니라 고난이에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이렇게 나오미의 발걸음을 돌이키고 베들레헴에서 수치를 당할 때 이 모든 모습들을, 그리고 나는 이제 더 이상 기쁨이 아니라 고난이에요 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나오미의 모든 모습들을 그의 딸과 같은 며느리 룻도 함께 보고 있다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돌아오는 길 19절의 첫 문장이 이것이거든요. 그 두 사람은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나오미의 완벽함이, 그리고 나오미의 종교 생활이 하나님의 복음의 통로가 된 것이 아닙니다. 연약해요. 부족해요. 틀렸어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돌이킴이 그의 자녀와 같은 룻에게, 그의 가정에게, 그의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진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 어머니 연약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마음의 질병도 겪으셨어요. 하지만 제가 회심하게 될 때 영적으로나 삶적으로나 큰 영향력을 끼친 사건과 사람이 있다면 저희 어머니의 돌이킨 삶과 어머니의 기도일 겁니다. 연약하지만, 넘어졌지만, 실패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그의 발걸음까지 돌이켰던 그 삶 뿐만 아니라 밤을 새워서 울부짖으며 기도하고 새벽마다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였던 그 눈물의 기도, 그 기도가 저로 하여금 저 또한 주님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하는데 큰 영향력을 끼쳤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완벽함이 복음의 통로가 아니에요. 나의 완벽함과 나의 종교 생활이 내 자녀들을 살리지 않고 내 나를 살리지 않습니다. 연약할지라도, 부족할지라도, 틀렸어도, 내 인생이라는 시험지에 빗금이 간 것 같은 오답지일지라도 나의 돌이킨 삶, 나의 진정어린 회개의 고백, 그리고 주님 앞에 그 삶을 고백하는 기도, 이를 통하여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나오미의 고백하여 돌이킨 삶이 이루어지시기를, 그리하여 또 한 사람의 룻이 세워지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곡하게 축복합니다.